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충분히 잘 자랄 수 있다. 이 아이의 생각이 굉장히 훌륭하다라는 믿음이 있었으면 이야기를 듣고 입장에 대해 이해를 하고 좀 기다리고 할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대화는 좀 해야 되겠고 사실 믿음은 좀 안 가잖아요, 우리가. 또 우리가 믿는 것도 이제 그 훈련이 필요하니까요. 그럴 때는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사실 내가 너를 되게 믿고 싶거든. 근데 믿음이 안 가는 건 사실이야. 너 나에게 믿음을 줘. 이러면 안 되고 믿음이 안 가는 건 사실이야. 근데 어, 사실 내가 너를 별로 믿어본 적이 없잖아. 왜? 우리 엄마도 날 안 믿었거든. 근데 이제 연습하는 중이니까 좀 이해를 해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너는 내가 이 정도 얘기하면 그런 거는 수용해 줄 수 있는 애잖아. 야, 다른 집 애들은 엄마가 이렇게 하면 엄마 무시하는데 야, 너는 그런 애는 아니잖아. 자기가 그런 애라도 그런 애 아니라고 말하는데 거기다 나 그런 애 아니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솔직한 표현을 하면서 좀 자신감을 주고 어떻게 하면 좋겠니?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 건데 이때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칭찬이라는 거예요. 칭찬 많이 하십니까? 칭찬할 게 있어야죠. <laughs> 그죠? 뭐 할 게 있어야지. 어릴 땐 칭찬 많이 하셨죠? 언제 칭찬했어요? 밥 안 흘리고 먹으면 칭찬해요. 예, 길 걷다 너, 맨날 넘어졌는데 안 넘어져도 칭찬하고, 어, 엄마 이거 귤이야. 그러면 귤 보고 귤이라 그래도 칭찬해. <gasps> 이렇게 똑똑하다니. 근데 이제 칭찬할 게 없어요. 칭찬에도 방법이 있다. 자, 칭찬하는 방법은 첫 번째, 당연한 일을 칭찬하는 거예요. 뭔가 잘했을 때 칭찬하는 게 아니고요. 애들 잘하는 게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당연한 일을 칭찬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애가 학교 갔다 오면 집에 돌아온 걸 칭찬한답니다. 야, 너는 어떻게 매일매일 집에 들어오냐? 그 아들이 그럼 집에 맨날 안 들어와? 야, 매일 안 들어올 수도 있어, 네 나이 때. 그게 가출인데 너는 가출을 안 하잖아. 야, 네가 매일매일 들어오니까 내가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 하다 하다 칭찬할 게 없어서 야, 너는 어떻게 밥도 안 흘리고 밥을 먹냐? 내가 바보야? 그러잖아요. 그 나이 때 밥을 흘리고 먹으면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당연한 거 했을 때 칭찬을 하는데 이제 우리 엄마 아빠가 별별 짓을 다 하는구나 라고 느끼지 않고 아, 정말 내가 밥도 안 흘리고 집에도 잘 오는 게 오, 내가 좀 아싸 이런 느낌이 들려면 진심으로 칭찬해야 돼요. 그리고 어쩌다 한번 딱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꾸준히 많이 가능한 한 언제든지 수시로 별거 별거 다 칭찬하는 거죠. 자고 일어났을 때 저는 야, 넌 어떻게 자다 일어난 일 얼굴도 이쁘냐 이렇게 말해요. 사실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그래도 못생기진 않았어요. 저보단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예뻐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거 칭찬 너무 많이 해서 애가 잘난 척하게 될까 봐 또는 과대하게 자기를 평가할까 봐 아이들도 눈이 있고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야, 넌 어떻게 자고 일어난 얼굴도 이렇게 이쁘냐? 그러면 내가 한미모해. 그래도 얼굴에 대해서 걱정하잖아요. 그런 걱정 안 하고 전혀 생각하지 못한 상황에서 어떤 칭찬을 하느냐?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보통 부모님들은 야, 너 그림 너무 잘 그린다. 너 화가 되라. 이 세상에 화가 천지예요. 근데 어떤 칭찬을 하느냐? 야, 넌 어떻게 이런 색깔을 칠할 생각을 했어? 듣도 보도 못한 칭찬을 하는 거예요. 야, 넌 정말 색깔 감각이 뛰어나다. 남들도 다 쓰는데 야, 나는 못해. 아니면 야, 어떻게 요거랑 똑같이 그림을 그렸어? 야, 너는 관찰력이 좋은가 봐. 그런 칭찬을. 그래서 칭찬은 항상 평가가 아니라 감탄을 섞어서. 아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칭찬은 잘했다. 이거 평가라고 느낀, 다음에도 잘하라는 거야? 뭐야? 아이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칭찬 일 위는 훌륭하다랍니다. 혹시 자녀들한테 훌륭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잘 안 하시죠? 뭐 훌륭한 게 있어야죠. 그래서 앞에 야, 너 이래 이래 하니까 너무 훌륭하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야, 너 진짜 훌륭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가? 문제없이 잘하는 것만 해도 훌륭하지, 야 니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쑥스럽다고 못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 쑥스러워서 못하면 그냥 아이를 포기하셔야 돼요. 그것도 극복을 못하면서 아이한테 어떻게 병을 극복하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부모님이 성장하고 노력하는 만큼 우리 아이들도 성장한다는 것에 대해서 좀 믿음을 가지시고 훌륭하게 큰다는 거에 대한 믿음이 어, 좀 있으면, 그래서 그걸 말을 좀 했으면, 나는 네가 이렇게 이렇게 훌륭하게 지금 이 상황이 어렵지만 잘 클 거라고 믿어. 그래서 아이들과 대화를 이제 드디어 자, 단절되지 않고 우리 엄마 아빠 정도면 좀 얘기할 만해. 이제 그때 함정에 빠지죠. 이게 막 다다다다다 하면 안 돼요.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실 때 언제 기분 나쁘냐면 됐어, 알았어 이럴 때죠. 근데 엄마 아빠는 아이들이 엄마 아빠 이렇게 부르면 왜 이렇게 하지 않아요. 어, 뭐 쳐다보고 얘기하시는 게 중요해요. 뭐 이러면 안 되겠죠. 쳐다보고 살짝 미소를 좀 안 지어지면 이렇게 노력하고 있어. 웃으면서 너랑 대화하려고 얘기하고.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얘기하려고 너 무슨 얘기를 할 게 없잖아요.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뭐 애들이 가장 많이 쓰는 말, 헐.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으셔요. 칭찬할 때도 뭐 이렇게 이렇게 헐. 애들 다 알아요. 아, 내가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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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잘했구나.
헐보다 조금 더 많은 걸 하고 싶다. 대박을 붙이면 좋아요. 헐, 대박. 요렇게 시작하시면 일단 관계 형성은 잘 된다. 너무 늦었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시작한다면 아이들이 앞으로 여러분들과 오십 년 이상 같이 살 거기 때문에 얼마나 남는 장사예요. 이십 년 키워주고 앞으로 그 이후를 아이들이 우리를 즐겁게 해줄 거니까 절대 미치지 않는 투자다라고 생각하고 헐, 우와, 야, 나도 노력하고 있는데 잘 안 돼 라고 생각하신다면 훨씬 더 중이병은 뭐 아이들의 문제니까 자기네들이 해결할 거고 중이 부모병으로부터는 깔끔하게 치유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중이병에 대처하는 부모의 자세, 딸이라 화장품에서 시작이 됐어요. 저보다 더 큰 파우치에 각종 화장품이 들어있는 걸 보게 됐어요. 네가 이런 게 왜 필요하냐, 중학생이. 안 된다로 일관했어요. 애가 화장을 안 하더라고요. 옆에서 들려오는 소리, 야, 니네 애 길거리에서 봤는데 화장하고 다니더라? 우리가 중학생 때는 있을 수도 없었던 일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촌스러운 얼굴이 나온 거예요. 애들 방이 다 지저분하죠. 이래갖고 공부 되겠니? 공부 되는데. 야, 너는 양심도 없냐? 내가 네 방을 치우는데 넌 나가냐? 아이들은 양심이 없는 게 아니라 청소하기 편하도록 나가주는 거죠. 조금 뭔가 이해하려고 해도 대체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아이들한테 질문하시면 됩니다.